아예 역화 방지기를 여기다가 달아놨어요. 이게 이번 신제품의 특허라고 합니다. 전기 필요 없이 엘피지와 산소 탱크만 있으면 두꺼운 철을 절단할 수 있는 산소 절단기를 공사 현장이나 정비소 같은 곳에서 흔히 볼 수 있는데, 이런 장비에 대해 거의 고유명사화되어 있는 국내 대광이라는 곳에서 십 년 만에 이 파격적으로 업그레이드 시킨 산소 절단기와 괴물 절단력을 가진 화구가 신제품으로 출시돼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이름이 너무 자극적인데요. <laughs> 절단기 이름은 잘 잘라. <laughs> 그리고 화구 이름은 홈런 화구입니다. 산소 절단기를 사용하는 현장에서 이 역화로 인해서 정말 가끔씩 큰 사고가 발생되곤 하는데, 요즘은 역화 방지기라는 게 있어서 가스 사고가 크게 번지는 걸 조금 막아주기는 해도 이 역화 방지기는 대부분 절단기 뒤쪽이나 탱크 게이지 쪽에 장착시키기 때문에 그 앞쪽에 호스 쪽에서 터진다든지 아니면 뭐 잡고 있던 손잡이 쪽에서 팡 이렇게 터진다든지 하면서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경우가 아직까지도 발생을 하는데, 이 잘 잘라 절단기는 원천적으로 그런 상황을 막기 위해서 손잡이 쪽까지 역화가 일어나지 않도록 아예 역화 방지기를 여기다가 달아놨어요. <laughs> 여기 앞에 달아놨다고 뭐 무겁거나 밸런스 안 맞거나 하지도 않고 이게 이번 신제품의 특허라고 합니다. 역화가 일어나면 빵 하고 소리가 나는데, 사실 이 소리가 날 때 어떤 식으로 역화가 일어난다는 건지, 그리고 역화 방지를 해놓으면 어떤 차이가 생기는지 뭐 확인해 볼 방법이 없잖아요. 근데 창원에 있는 대광 제조공장에서 이걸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시험기가 있다고 해서 그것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겸 괴물 절단력이라고 불리는 홈런 화구 성능도 확인할 겸 겸사겸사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가보니까 진짜 뭐 버튼만 누르면 역화가 일어나는 걸 볼 수 있는 야외 시험장이 있더라고요. 여기다가 일반적인 절단기를 장착해서 버튼을 눌러보면
다시.
이 시험기에도 가스탱크까지 역화가 될 수 없도록 역화 방지기가 달려있는데, 그 앞에 달려있는 투명 호스 쪽으로는 역화가 일어나면서 불꽃이 역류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게 화재나 폭발로 이어지는 거죠. 다음에는 잘 잘라를 시험기에 장착시키고 똑같은 방식으로 확인을 해봤는데, 이것도 똑같이 이 역화할 때 나오는 빵 하는 소리는 나지만 몇 번을 해봐도 투명 호스 쪽으로는 불꽃이 안 넘어옵니다. 그렇죠. 이게 단순하게 이 위치만 좀 바꾼 것 같은데 기발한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런 부분은 성능하고는 관계는 없지만 사용자를 더 안전하게 보호해주는 장치잖아요. 이런 사고와 연관된 부분을 가볍게 넘기지 않고 더 파고들어서 적용했다는 게 참 대단하고 좀 고맙네요, 어찌 보면.
외형의 전체적인 색상은 금장으로 돼 있는데 관계자분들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거 굉장히 멋스럽게 만들려고 이런 색깔을 채택했다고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촌스러운 거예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건 홈런 화구입니다. 절단기의 절단력을 책임지는 부분이 바로 이 화구인데요. 화구는 절단해야 될 모재 규격에 따라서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나뉘는데 자동차 판금같이 특수하게 얇은 모재를 절단하는 작업에는 일 번 화구를 많이 쓰고요. 일반적으로는 이 번 혹은 좀 더 두꺼운 모재는 삼 번 화구로 최대 오십 밀리미터 정도까지 두께 있는 모재를 절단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홈런 화구는 십 티, 이십 티 정도 되는 두께의 모재는 무난하게 상품 절단이 되고요. 이렇게 녹이 많이 쓴 모재에도 전혀 문제없이 시원하게 절단이 되는데 이게 여기서 끝이 아니라 칠십 티 상품 절단, 최대 백 티까지도 절단할 수 있습니다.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은 뭐 그게 뭐 <laughs> 그게 뭐 대단한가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산소 절단기 많이 쓰시는 분들에게 물어보면은요,
아, 미,
국물이 밑에 줄줄줄줄 달리가 있거든.
국물이 밑, 밑에 줄줄줄 달리고 자르기도 힘들고.
어, 어.
칠십 티 정도는 어때요? 칠십 티.
칠십칠에 자식아, 그 왜 날려놔? 그냥 시탑으로 잘라야지.
아, 백 티는 아예 안 되겠네요.
그 말 같은 소리 해.
<laughs> 진짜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정말. 그래서 바로 칠십 티짜리 모재 절단을 부탁드려 봤어요. 물론 이거 실력이 동반될 필요는 있는 작업이지만 문제없이 깔끔하게 절단이 됩니다. 아, 대박이죠. 백 티짜리는 모재가 없어서 칠십 티짜리를 잘라서 백 티 두께로 만들었는데 이 백 티짜리 절단은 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화구를 기계에다가 설치를 하고 한번 절단을 해봤습니다. 이건 사람이 한다면 이렇게까지 깔끔하게 나오진 않겠지만 정말 되네요. 이 홈런 화구 진짜 신기합니다. 사실 제가 제조 공장에 찾아갔을 때 별 기대 안 했거든요. <laughs> 왜냐면 요런 화구와 산소 절단기 같은 게 굉장히 오래전부터 사용되어 오던 뭐 어찌 보면 고전적인 장비라서 이 만드는 과정도 약간 좀 주먹구구식으로 <laughs> 일일이 사람이 붙어서 막 그냥 대충 만드는 줄 알았는데 실제 가서 보니까 이게 포장 빼고는 거의 모든 과정이 자동화돼 있고 또 되게 퀄리티와 디테일이 있게 만들어지고 있더라고요. 이 디테일 부분은 이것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이 대광 화구만의 특징인 바로 이 빨간 캡입니다. 이 부분은 절단기에 체결되는 부분인데 여기에 흠집이 되거나 손상이 가면 그 틈새로 가스랑 산소가 화구 쪽으로 나오기도 전에 섞이고 해버리니까 그런 경우엔 새 제품이라도 이 쓰지도 못하고 버려버리는 경우가 있죠. 산소 절단기 많이 써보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이건 이 결합되는 부분이 처음 만들어지자마자 이 빨간 캡을 바로 씌워서 생산 과정 중에 생길 수 있는 충격이나 흠집으로부터 보호가 될 수 있도록 해놨는데 이게 또 예전부터 대광만의 특허라고 해요.
또 이런 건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도 이 새 제품 샀을 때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항상 라이터를 하나 딱 이렇게 넣어 놓은 것도 일종의 작업자들을 위한 세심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제품의 가격은 현재 기준으로 한 육만 원대 후반? 칠만 원 정도에 유통이 되고 있던데, 시중에 일반 중형 절단기에 비하면 약간 고가에 속하지만 역화 방지기 하나가 덤으로 딸려오고 정말 다양한 용도로 사용 가능한 괴물 같은 화구도 하나 딸려오니까 종합적으로 보면 나쁘지 않은 가격인 것 같습니다. 제품의 단점 및 유의사항을 말씀드려보자면, 첫 번째, 저는 이거 금장 이거 다시 봐도 이게 촌스러운 사이즈가 다양하게 안 나온다. <laughs> 보면 역화 방지기가 달려있고 무게 밸런스 때문에 그런 건지 몰라도 앞에 파이프가 더 길거나 뭐 짧은 대형, 소형 요런 사이즈는 아직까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의사항으로는 요 손잡이인데요. 요즘 나오는 그 각진 타입, 이 손가락 자국이 있는 타입이 아니라 원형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게 손목을 돌리지 않고도 여러 포지션에 쓸 수 있게 하려고 이렇게 만들어 놨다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서 미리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대광에서 십 년 만에 완전 신제품으로 출시된 이 절단기와 화구를 보여드렸는데, 여기도 보십시오. 이 회사가 천구백칠십칠 년부터입니다. 야, 이 진짜 오래됐죠. 이번 기회에 제품에 대한 설명도 듣고 만드는 과정도 보고 하니까 아, 왜 대광 절단기와 화구가 이 국내 고유명사화돼서 오랫동안 사랑받는지 알겠더라고요. 저희 채널도 이 흥미롭고 새로운 여러 가지를 디테일 있게 <laughs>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서 좋은 이벤트도 많이 하고 이 대광처럼 오래 사랑받는 채널이 됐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십니까, 황부장입니다. 오늘은 볼트를 쪼는 역할에 동시에 혈당에 혈압까지 측정해주는 이 전동공구를 소개해드리기 앞서서 매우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저희 공구왕 황부장 채널이 오십 년 만에 구독자 백만 명을 달성했습니다. <laughs>
황부장, 괜찮냐? 그러길래 내가 너무 큰 소리 내지 말라고 했잖아. 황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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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부장!
라면 왜 오십 년이 넘도록 아직 부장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 대광의 홈런 화구가 같이 들어있는 잘 잘라 산소절단기 열 개를 나눔 이벤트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제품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 하단 설명란에 제품의 링크를 남겨두었고요. 나눔 이벤트 참여 링크도 같은 곳에 함께 남겨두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나눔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